아버지가 돌아가신 뒤 형제들은 모였습니다. 그리고 그날 밤 누군가가 몰래 유언장을 바꿨습니다. 이 재산은 모두 장남에게. 막내는 말이 없었습니다. 그저 고개를 숙이고 손을 모았죠. 어릴 때부터 그는 아버지를 가장 많이 도왔지만 늘 인정받지 못했습니다. 며칠 뒤 변호사가 불렀습니다. 진짜 유언장을 공개하겠습니다. 형제들은 믿을 수 없다는 얼굴로 서로를 바라봤습니다. 변호사는 낡은 봉투를 열며 말했습니다. 이건 아버지가 직접 제게 맡기신 겁니다. 편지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. 내 자식들아, 나는 너희 중 누가 가장 착한 사람인지 알고 있다. 재산은 많지 않지만 마음을 남기고 싶구나. 이 상속은 착한 사람에게만 주어진다. 순간 모두의 얼굴이 굳었습니다. 그리고 변호사는 조용히 말했습니다. 아버지는 생전에 마지막 기부를 하셨습니다. 이 집과 땅은 요양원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. 그때 막내가 미소를 지었습니다. 그래요. 아버지답네요. 형제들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. 돈보다 중요한 게 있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거든요. 착한 사람에게만 상속되리라. 그 말은 돈이 아니라 마음을 남긴 유언이었습니다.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세월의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. 오늘도 당신의 마음에 따뜻한 한 줄이 남길 바랍니다.